안녕하세요. 아직도 논내고 인강돈이 오고 아돈호 대표 어, 아돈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 건강운동관리사 기능해부학 문제를 풀어볼 거고, 제 이 풀 버전을 올려놓을 건데 한 다섯 문제씩 잘라서 올려놓겠습니다. 다섯 문제씩 네 파트로 잘라서, 잘라서 올려놓을 테니까 열심히 보시고, 그리고 많은 이 체육과 학생들이나 비전공자 학생들이 기능해부학 강의가 필요할 때는 아돈호를 꼭 이렇게 공유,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가로 발목뼈 관절, 횡족근 관절, transverse tarsal joint에 구성하는 뼈가 아닌 것은. 자, 이거 너무 쉽습니다. 이것도 뭐 여기 보면 transverse tarsal joint가 이겁니다. 이렇게 여기 tarsal bone이 여기 있고, 그죠? tarsal bone을 횡으로 이렇게 갈라놓은 이 joint야. 여기와 여기 관절. 그래서 이제 navicular와 cuboid가 있고 거골이 있습니다. Talus, talus와 navicular의 joint, talus와 이 cuboid joint. 그래서 거주상 관절, 어, 종, 아, 종골과 입방골의 관절, 종입방 관절. 그게 이제 tarsal, transverse tarsal joint인데, 이게 이제 입방골, 주상골, 종골. 그래서 이 내측 설상골이 답입니다. 이 tarsal bone에 대한, tarsal joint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좀 설명을 했었는데, 이게 잠깐만 몇 번 문제야. 어, 여기, 여기서도 좀 다뤘는데, 이 문제에서도 또 다룹니다. 근데 여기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횡족근 관절은 이렇게 돼 있는 관절인데, 만약에 이제 subtalar joint에 영향을 받습니다. Subtalar joint가 회내 할 때는 회내, 그죠? 외번, 외전, 배측 굴곡 할 때는 이 어때? 거의 느슨한 위치입니다. 이 횡족근 관절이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이 느슨한 위치가 되고, 그다음에 얘가 회외 됐을 때는 이 십자형으로 교차하면서 이 횡족근 관절이 약간 이제 꽉 낑기는, 그래서 이게 close packed position이 됩니다. 닫힌 위치. 그래서 회외할 때는 닫힌 위치, subtalar joint가 회외 위치할 때는 이 횡족근 관절이 닫힌 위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회내할 때는 요, 이 transverse tarsal joint가 이렇게 느슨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또 어차피 설명은 하지만 저쪽 문제 가면 느슨한 위치, 관절 접촉 면적 떨어져, 잠김 위치, 관절 접촉 면적 최대. 이게 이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다라는 거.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거주상 관절, 종입방 관절, 이 발배뼈, 그리고 종골. 답은 사 번이다 라는 거.
자, 십이 번 근분절에 대한 설명 중 척수신경근 손상에 대한 제한된 움직임 바르게 짝지은 것은. 자, 보면 음, 신경근, 신경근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놔야 됩니다. 경추만 그대로 나머지는 플러스 원. 이 말이 뭐냐면 신경근이라고 하는 거는 신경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 보면은 dorsal root ganglion, 뭐 ventral root 이렇게 있고, 이거 이 ventral root 이 앞쪽, 그리고 dorsal root 요 부분을 신경근이라고 합니다. Nerve root. 그러니까 이게 합쳐져서 spinal nerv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신경근은 요, 요 영역을 신경근이라고 그래요. 여기서는 신경근은 여기 영역이겠죠. 여기 영역. 요 신경근이 뭐 디스크로 인해서 막 다치거나 이렇게 뭔가 붙어 있으면 해당 이런 감각이랑 이런 운동이 제한되더라. 뭐 아무튼 이런 얘기입니다. 아무튼 신경근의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아니고 여기. 오케이. 자, 그래서 아무튼 신경근이 빠져나오는 이 공간은 어, 씨 원 신경근은 여기 후두골과 씨 원의 관절. 그래서 경추만 그대로야. 왜냐면 후두골이 씨 영을 담당하거든요. 씨 영. 씨 영, 씨 원일 때는 일 번 신경근. 그리고 씨 원, 씨 투일 때는 이 번 신경근. 씨 삼, 그, 그대로란 얘기 이겁니다. 씨 삼 번 신경근은 씨 이, 씨 삼에서 끝나는 거야. 씨 사 번 신경근은 씨 삼, 씨 사로. 하지만 흉추 일 번 신경근은, 흉추 일 번 신경근은 흉추 십이 번과 아, T, 아, 경추 칠 번과 어떻게 된다? 아, 아, 잠깐, 잠깐. 아, 흉추 일 번 신경근은 티 원과 티 투의 사이에서 나오는 게 흉추 일 번 신경근입니다. 그, 그 말은 아까 말했지, 얘는 이 후두골이 있기 때문에 씨 영, 씨 원이 됐지만 얘는 이때부터는 플러스 원이라는 게 흉, 그럼 경, 어, 흉추 일 번 신경근은 어디에서 어디로 위치할까요? 티 원, 티 투 사이다. 이게 플러스 일. 티 원 신경근은 티 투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요추도 마찬가지고 요추 일 번 신경근은 요추 일 번과 이 번 사이에서 빠져나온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왜 알고 있어야 되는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요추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빠져나오는 신경근은 요추 일 번 신경근, 요추 이 번과 삼 번은 이 번 신경근, 삼 번과 사 번은 삼 번 신경근, 사 번과 오 번은 사 번 신경근, 오 번과 에스 원은 오 번 신경근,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걸 헷갈려 할 수 있으니까 말씀드린 거고. 자, 아무튼 자, 목뼈 이 번은, 그러니까 경추 이, 이 번 신경근 어디야? 일 번과 이 번 사이, 그죠? 여기는 일 번과 이 번 사이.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나중에 물어볼 수 있어. C, 씨 원, 씨 투 이렇게 일 번과 이 번 사이. 그죠? 그리고 목뼈 사 번은, 아유, 다시 목뼈 사 번은 몇 번과 몇 번? 씨 삼과 씨 사. 그죠? 그러면 허리뼈의 삼 번은 플러스 원이라고 했죠. 플러스 원. 엘 쓰리와 엘 포 사이. 그죠? 이게 요추 삼 번 신경근이고, 그리고 플러스 또 원이야. 요추 사 번은 요추 사 번과 오 번에서 빠져나온 게 요추 사 번 신경근이다 라고 이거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 여기 보면 여기 씨 원, 씨 파이브 신경근까지, 씨 파이브 신경근까지 cervical plexus라고 합니다. 경신경총. 씨 식스부터 티 원 신경까지 brachial plexus라고 하는 상완신경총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 여기 보면 경장근과 두장근이 씨 원에서 씨 사 신경근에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이 경추의 굴곡을 제한하는 거야. 굽힌 폄을. 그래서 답은 요거 일 번이 답입니다. 두장근, 경장근. 그죠? 일 번이 답이야. 바르게 짝지은. 근데 목뼈 사 번을 보겠습니다. 목뼈 사 번 신경근. 목뼈 사 번 신경근도 여기 cervical plexus죠. 근데 이제 육 번부터, 그죠? 육 번부터, 이거 육 번은 오 번, 육 번. 그냥 육 번부터 이제 티 원 신경근까지는 brachial plexus인데, 이때 어깨가 안 올라간다던가 팔꿈치가 굽힘이 잘 안 된다던가 신전이 잘 안 된다던가 손의 움직임이 안 되는 거는 요 씨 파이브 이 초과된 신경 씨 식스 신경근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보면 씨 사, 뭐 씨 사가 아니고 씨 오, 씨 육 번 신경근부터, 그죠? 씨 육 번 신경근이었다면 이 어깨 벌림이 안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씨 사 번이기 때문에 이 이 번은 아니고, 요추 삼 번 신경근. 자, 요추 삼 번 신경근. 보통 요 신경총은 이렇게 엘 포에서 엘 사 번 신경근. 보통 어때? 구관절이 굴곡이 제한되고 이 신경근이 문제가 생길 땐 요추 삼 번은 삼 번과 사 번에서 빠져나온 겁니다. 그리고 무릎 신전도 제한이 됩니다. 그리고 요추 사 번 신경근이 문제 있을 때는 무릎 신전도 제한되고 발목의 배측 굴곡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요추 사 번 신경근은 어디 어디야? 아까 요추 사 번, 요추 오 번. 그죠? 이 허리 디스크 많이 터지는 데죠. 그래서 발목의 배측 굴곡이 제한돼. 그래서 발이 땅에 끌리는 하수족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것도 알고 있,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런 부분을 알아야지만 이런 것들을 좀 풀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이게 헷갈리면 이렇게 됩니다. L, 엘원과 이에 엘원 신경이 들어가고 신경근이 요추 이 번과 삼 번에는 이 번 신경근, 요추 삼 번과 사 번에는 삼 번 신경근, 사 번과 오 번에는 사 번 신경근, 오 번과 에스 원에서는 오 번 신경근, 에스 원과 에스 투에 가닥에는 에스 원 신경근입니다. 그래서 에스 원 신경근일 때 plantar flexor들이 제한됩니다. 이게 발, 이 까치발 되는 거. 이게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에스 원 신경근이 요추 오 번 신경근이 아니라는 거를 꼭 알아줘야 됩니다. 문제 자주 나오니까. 그래서 요추 이 발바닥 굴곡, 저, 저축 굴곡은 에스 원 신경근에 문제가 생겼을 때죠. 에스 원. 아이고, 씨. 마지막은 에스 원 신경근 문제 이렇게 적어놓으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는 무릎 폄 제한이죠. 무릎 폄이 잘 안되고, 여기는 뭐야? 허리뼈 사 번은 요추 사 번은 이 무릎 폄과 고관절 예, 뭐 굴곡, 여기 발목 배굴, 그냥 요추 사 번 신경근은, 그리고 요추 삼 번 신경근은 무릎 신전 제한, 고관절 굴곡 제한. 자, 이렇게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 아니야. 알겠죠? 사 번 신경근은 이 배측 굴곡이 안 되는 거고, 사 번, 오 번이니까, 여긴 삼 번, 사 번이니까 고관절 굴곡이랑 무릎 폄. 적어놓을까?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라는 거. 자, 이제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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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오케이. 자, 이제 보였나요? 삼 번. 어, 척추의 인대 중 황색 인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황색 인대, 황인대라고 하고, ligamentum flavum. 어, 옳은 것. 자, 이게 보면, 예, 이거를 횡단면으로 자른 모습이거든요. 이거를, 이거는 이제 시상면에서 본 모습이고, 황색 인대는 이렇게 시상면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Ligament flavum. 말 그대로 노란색이다 이거야. 근데 이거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되면 흔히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지금 요게 황색 인대거든요. 황색 인대가 원래는 이렇게 두꺼우면 안 되고 얇아. 이렇게 그냥 여기 앞에만 살짝 걸쳐져 있는 인대야. 그럼 여기 있는 이게 spinal cord거든요. 척수. 얘네가 눌리지 않습니다. 이, 요거를 관이라 그래요. Spinal canal, 척추관. 그래서 이렇게 좁아진 놈을 척추관 협착증이다 라고 얘기하거든요. 어르신들이 많은. 아무튼 이런 황색 인대가 두꺼워지는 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 척추관 협착증은. 근데 얘네가 이렇게 hypertrophy, 이렇게 비대해지면 이런 중앙신경이 늘리게 되고, 눌리게 되면 이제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건 이제 에이치엠피라고 해서 herniated 이 어, nucleus pulposus, 이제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을 의미하고요. 이렇게도 신경을 눌릴 수 있지만 요, 요 ligament flavum이 이 hypertrophy, 그러니까 비대해져서 이 황색인대가 비대해져서도 눌릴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더 심각한 겁니다, 사실. 얘보다 얘가 더 심각한 거예요, 사실은. 하여튼 이 황색인대에 대한 건 이렇게 된다라는 거. 척추관 협착증이랑 연관성이 있다라고 적어놔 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척추 전체에 걸쳐 위쪽과 아래 분절을 연결하고 있으며 척수의 바로 뒤쪽에 있다. 척수의 바로 뒤쪽에 있다. 척수의 바로 뒤쪽에 붙어 있죠. 그죠? 여기가 이제 극돌기라는 뼈고 등뼈, 아니 허리뼈, 등뼈, 뭐 목뼈 이렇게 어, 뒤쪽에 있죠. 답은 일 번 아닌가? 아, 일 번. 오케이. 일 번 맞고. 그리고 가시돌기들의 촉진을 어렵게 하는 원인이다. 어, 가시돌기의 촉진? 이거를 여기 있는데 뭐 얘를 어떻게 촉진해? 그죠? 여기, 여기를 촉진하기는 어렵습니다. 가시돌기를 그리고 촉진한 얘를 어렵게 하는 요소는 얘가 아니고 사실 이제 표면에 있는 이런 근육들이겠죠. 근육이나 근막들. 그리고 척추에 부착된 인대 중에 가장 길다. 자, 보면 이 anterior longitudinal ligament라고 해서 전종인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posterior longitudinal ligament. 이게 이제 초록색으로 전종인대, 후종인대. 근데 보게 되면 이 보면 전종인대가 이 척추에선 제일 가장 긴 인대입니다. 후종인대는 그거보다 좀 짧은 두 번째로 긴 인대야. 뒤에 있고 앞에 있고. 근데 이제 전종인대는 여기 보면 얘 두개골이고요. 얘 두개골이 턱이야, 앞쪽. 그 이제 여기 이 여기 디스크가 있고 여기 척추관이 있을 거 아니야? 척추관이 이렇게 여기 어 뭐야 tectorial membrane이라 그래서 이렇게 이 조직으로 돼 있고요. Tectorial membrane이라는 놈이 연결돼 있고 그 이후에 이 posterior longitudinal ligament가 이제 보통 여기서 씨투부터 이제 존재하는데 씨투 이게 씨투 그 뭐 axis 있죠. 축추 경추 이 번부터 이렇게 이 황색인대가 이렇게 표기된다 그럽니다. 대신에 이 전종인대는 여기서 이제 반대예요. 여기가 턱이고 여기가 이제 후두골 뒤쪽입니다. 여기가 그래 디스크고 전종인대는 여기에서 이렇게 이 막 이 턱 밑에까지 이렇게 쭉 붙어 있는 반면에 후종인대는 아까 말했듯이 여기 tec, tectorial membrane을 거쳐서 여기 여기부터 이제 후종인대라고 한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전종인대보다 이 후종인대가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기능들에 대한 거는 좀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두개골의 전면부 후두골 기저, 후두골 기저부에 붙어 있고 얘는 이 씨투에 붙어 있더라. 그래서 전종인대가 가장 깁니다. 이 황색인대가 긴 게 아니고. 그리고 중쇠뼈와 엉치뼈 사이에 척추 몸통뼈 뒷면 절체에 걸쳐 부착되어 있다.
축추와 엉치뼈 사이에 뒷면 전체에 걸쳐 부착되어 있다. 아까 그 말한 거는 뭐다? 축추와 이 축추가 여기 경추 이 번이거든요. 요, 여기부터 붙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얘가 어 무슨 인대다? 이 황색 인대가 아니고 얘는 후종인대, 그죠? 후종인대. 아까 이게 또 전종인대 딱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릴 수 있잖아요. 이거 후종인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삼 번 답은 자, 일 번이었다. 그래서 뭐 척추관 협착증과 이제 디스크의 차이도 알려드렸고요. 사 번 보기는 해부학적 자세에서 어깨 관절 복합체의 백팔십 도 벌림 시 운동 형상학적인 어깨 위팔 리듬을 나타내고 있다. 보기에서 어깨 위팔 리듬 시 움직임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자, 우선 제가 영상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아주 견쇄관절에 특화된, 아, scapulohumeral 리듬에 특화된 영상입니다. 유명한 영상이고요. 자, 이제 팔을 올립니다. 자, 팔을 먼저 올리고 이 백이십 도가 됐을 때는 얘가 바깥쪽 회전을 하더라. 그러면서 이렇게 이 견갑골이 움직이더라. 그러면서 이제 이십오, 이십오 도 에스씨 조인트에서 이 거상이 일어나고 얘가 이제 또 이렇게 upward rotation이 되면서 여기도 에이씨 조인트도 뭔가가 지금 이, 이 upward rotation을 하더라. 이 에이씨 joint. 그리고 여기 보면 쇄골도 이렇게 좀 돌고 있고 또 에스씨 조인트도 posterior rotation 하더라. 이렇게 에스씨 조인트는 sternum clavicle joint입니다. 여기. 그치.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여기다 정리해 놨습니다. 우선은 얘가 팔을 이렇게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올라가면 팔은 바깥쪽으로 이 상완골이 돌고, 그러면서 조금 더 올라가면 이 흉쇄관절이 같이 이렇게 거상을 해줍니다. 흉골과 쇄골 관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쇄골과 이 견갑골의 관절, 견쇄관절이 삼십오 도 또 upward rotation 하고, 그 다음 또 여기 마지막에는 이 S 조인트가 거상이 아닌 이번엔 뒤로 이렇게 회전하더라. 근데 이때 같이 여기 보면 scapula가 external rotation 되면서 후방경사도 같이 하더라. 이게 이런 이 그 뭐야 그 견갑상완 리듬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영 도에서 구십 도는 견상완 관절이 육십 도를 이동할 때 견흉 관절은 삼십 도 이동해서 구십 도를 만들더라. 근데 이 삼십 도 중에 흉쇄 관절은 이 흉쇄 관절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도 이렇게 이렇게 거상을 해주고 견쇄 관절도 이렇게 해주면서 이거를 이 구십 도를 만들더라. 얘네가 기여를 하더라.
그리고 후방에 구십 도에서 이제 백팔십 도 될 때는 다시 상완골이 또 이제 백이십 도 가고 견인관절이 삼십 도 가더라. 근데 이때 또 이 기여하는 바는 흉쇄관절은 오 도 거상을 하고 추가로, 그리고 견쇄관절도 이십에서 이십오 도 추가 이렇게 하더라. 그래서 팔이 백팔십 도 올라가더라. 그러면서 마지막 이 후기 단계 때는 이 쇄골이 이 사십 도 정도 후방회전 하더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부분을 이렇게 모식도로 나타낸 거고, 이 쇄골이 이렇게 뒤로 도는 것들. 그래서 간혹 이게 쇄골이 부러져 가지고 이게 뒤로 고정시켜 뒤로 안 돌면 팔이 이렇게 안 올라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쇄골의 영향으로 이 팔이 안 올라가는 분들도 있고, 이 견갑골의 문제로 팔이 안 올라가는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하다라는 거. 그래서 round shoulder 때문에 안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은 이 후방경사와 외회전의 제한이 상당히 많을 가능성이 있고, 근데 이게, 이게 팔이 안 올라가는 건 이런, 이런 많은 조인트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단순하게 뭐 round shoulder 하나 갖다가 이거 뭐 팔이 안 올라가네 마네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 자, 아무튼 그래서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팔을 올려야 될 거냐. 오목 위팔 관절 벌림. 그냥 디귿. 딴딴딴딴 뭐야 디귿. 어, 디귿은 이, 삼, 사 번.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 삼, 사 번. 그 다음에 어깨 관절이 위쪽 돌림 upward rotation 하죠. 디귿 니은 니은 니은. 어 이제 삼, 사 번으로 추려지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 백이십 도 정도 됐을 때 얘가 가쪽 돌림하죠. 그 다음에 얘는 어때? 뒤당김은 요거야. 뒤당김은 거의 이제 거의 끝에 갔을 때 후방경사 외회전이 동반되죠. 얘 기역이 마지막이야. 그래서 답은 삼 번이다. 디귿, 오목 위팔 관절, 그 다음에 얘 위쪽 돌림, 어, 뭐야, 견갑골의 위쪽 돌림, upward rotation, 그 다음에 그 external rotation, 이 상완골에, 그 다음에 이 마지막에 흉쇄관절의 이 뒷당김. 어? 이거 잘못 나왔네. 뒷당김이 아니고 posterior 이 틸트인데, 그죠? 이 좀 이건 조금 문제가 이상한데 이거 좀 아무튼 흉쇄관절 뒷당김이 아니고 약간 이제 posterior tilt, 그 다음에 외회전, 뒤당김이라기보다는 왜냐면 더 벌어지거든요 사실. 오, 요거 왠지 문제 이의 제기했으면 됐을 뻔 했는데 이미 넘어갔으니까 뭐. 자, 답은 삼 번입니다. 이 번 어, 무릎관절 이 screw home rotation, 나사집 돌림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앞십자인대의 장력에 영향을 받는다. 넙다리 갈래근의 안쪽 당김에 의해 추진된다. 이게 나사집 돌림이라고 하는 거를 먼저 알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무릎을 레그 익스텐션 딱 찬다고 치자고요. 레그 익스텐션 차면 이 경골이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차면 이게 나도 모르게 이 무릎 아래에 있는 이 하퇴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회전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바깥쪽으로. 이게 이제 바깥쪽 비골 종아리뼈 쪽으로 회전하는 걸 보여주는데, 이 나사집 돌림은 이걸 적어놓고 시작하면 좋습니다. 우선은 대측 대퇴과의 만곡된 형태, 이게 medial femoral condyle이고 여기가 lateral femoral condyle이라면 이, 이 사진상에서는 여기가 더 작아 보이지만 여기가 되게 더 큽니다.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로테이션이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렇게 주차한다. 차가 이렇게 여기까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쭉 길기 때문에 이렇게 주차하는 경로가 이렇게 돼가지고 얘 때문에 screw home 기전이 가장 먼저 일어나는 구조가 됩니다. 이 내측 대퇴과의 만곡된 형태가. 그 다음에 이 전방 십자인대의 수동 장력, 그 다음에 대퇴사두근의 외측 당김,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이 screw home 메커니즘의 이 개념입니다. 자, 보면 자, 이게 medial 어, femoral condyle이고요. 여기가 이제 lateral femoral condyle이야. 과, 내측과 외측과, 그죠? 얘가 어, 아까 말했듯이 어, 요거에 대한 영상을 어, 제가 만들었거든요. 이걸 좀 이해하기 쉽게끔 어떻게 되냐면 왜 screw home이 발생되는가에 대한 개념이거든요. 음, 제가 만든 건데, 오케이. 자, 이게 이제 여기가 새끼손가락 쪽이 lateral, 여기가 medial 쪽입니다. 자, 보면 이제 무릎을 폈어. 무릎을 피면 어, 얘가 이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까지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 공간까지 쭉 가, 밀려서 가다 보면 이렇게 회전돼야지만 나중에는 이제 안 되니까 회전돼서 이렇게 가면 얘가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lateral 쪽으로 이렇게. 그러면서 얘가 돌 수 있는 구조가 되는데 얘는 이렇게 돌 수 있는 구조의 공간이 없습니다. lateral에서 medial 쪽으로는. 그래서 medial에서 lateral 쪽으로 아까 내측 과의 형태에 따라서 구조적인, 그래서 무릎을 피게 되면 이렇게 끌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회전, 그죠? 이게 바깥쪽 회전하는 모습입니다. 경골이. 그래서 이게 screw home 기전의 내측 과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내측 과가 가장 중요한 이런 screw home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제 전방 십자인대는 이렇게 무릎을 피게 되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전방 십자인대가 후 외측에서 이 전 내측으로 향한단 말이야. 이, 이 전방 십자인대가. 그죠? 근데 후 외측에서 전 내측으로 이렇게 향하는데 여기가 그럼 뭐야? fibula 쪽이니까 후 외측, 이 전 내측이죠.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펴게 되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회전하게 된단 말이야. 그죠? 근데 이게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이게 구조적으로 이게 외측에 있고 후 외측에 있고 여기 전 내측에 있잖아. 근데 이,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피게 되면 얘는 이쪽으로 당겨지는 힘이 자동으로 걸리는 거야. 이 펴지는 것 때문에 이렇게 당겨지게 돼. 그래서 이걸 수동 장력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지다 보니까 얘가 바깥쪽으로 다시 이렇게 돌리는 구조가 됩니다. 얘가 이렇게 방향대로. 그래서 anterior 이 cruciate ligament가 이런 수동 장력에 의해서 이런 이것도 만들더라. 예, screw home을. 그래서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전내측 다발 있고 후외측 다발이 있거든요. 이 전방십자인대가. 근데 이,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이 전방십자인대가 이 파란색이 뭐야? 이 흔히 말해서 후내측 다발이고 이게 전내측 다발이야. 근데 장력은 이 전내측 다발에 이런 장력이 많이 걸리더라. 오케이. 그래서 screw home의 전십자인대 중에 수동 장력 중에서도 전내측 다발이 많이 걸리더라. 이렇게 적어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넙다리 갈래근 앞십자인대 장력에 영향을 받죠. 기역, 기역 맞고. 그리고 안쪽 당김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회전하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돼? 바깥쪽에 힘이 내측으로 당김이 되는 게 아니고 바깥쪽으로 담당이 돼서 이렇게 그런 이 screw home이 걸립니다. 오케이? 이거 그래서 이건 틀린 거야. 바깥쪽이야. 바깥쪽. 그리고 돌림성 잠김 작용은 기역, 니은, 나가리, 니은, 나가리. 그러니까 요거 요거죠. 그럼 기역, 리을이 답이겠네. 그죠? 우선 돌림성 잠김 작용은 무릎편 마지막 십 도에서 시작된다. 아, 자, 이 무릎편 십 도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삼십 도에서 시작합니다. 삼십 도. 적어놓을까? 삼십 도에서 시작한다. 마지막 삼십 도. 이거 적어, 적어놔주세요. 근데 이 십 도는 약간 feinting 문제야. Feinting 문제. 십 도는 뭐냐면 경골이 십 도에 외회전을 합니다. 경골, 뭐 정강이뼈라 그러나? 무슨 뼈? 정강뼈? 그치? 이거를 이제 섞어 놓은 거야. 마지막 십 도에서 시작된다. 이거는 마지막 삼십 도에서 시작을 하고 외회전 가는 각도가 바깥 회전 각, 가쪽 회전 각도가 이 외회전 십 도라는 얘기야. 그래서 약간 좀 혼선을 주게끔 이렇게 디귿을 낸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나가리, 니은도 나가리. 그럼 답은 리을인데 이 정강뼈의 바깥 돌림의 무릎 폄의 결합은 접촉면을 최대화시킨다. 아, 그쵸. 이거 맞습니다. 접촉면을 최대화시킨다는 표현을 좀 이제 어떤 표현을 하냐면 적어놓으면 close pack position 혹은 다른 말로 이게 이거 반대되는 거는 loose packed position 이렇게 합니다. 느슨한 위치, 잠김 위치. 이게 잠김 위치였을 때 접촉면을 최대화시키는 거거든요. 아까 말했듯이 여기가 제가 영상 보여주듯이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이 공간을 메우는 구조가 됩니다. 이 screw home은. 그래서 이런 최대화시킨다. 이때가 바깥쪽 회전했을 때 십 도 바깥쪽 회전했을 때가 이 close packed position이다. 이런 개념으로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이다. 이 번 맞나? 아, 맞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만약에 어, close packed position, loose packed position을 찾는다 그러면 어, 아돈호 어, 느슨한 위치 이렇게 쳐볼까? 이렇게 써있나? 내 거 강의 뗄래나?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네. 아돈호 기능해부학의 잠김 위치, 느슨한 위치. 이걸 보면 정확히 이거에 대한 이론이 나와 있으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답은 이 번. 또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강의가 너무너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아돈호만 들으면 인강 굳이 안 들어도 기능해부학은 아, 식은 죽 먹기죠 할 정도로 강의하겠습니다. 자, 공유 안 해주시면 공유 숫자 보고 예, 저 강의 때리치겠습니다. 그래서 공유, 그리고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뭐 댓글, 댓글도 댓글, 아, 댓글을 해줘야지 애들이 안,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공짜로 교육 듣는데, 알겠죠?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